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익스플로러 하이브리드 3.3 하이브리드 블랙 색상 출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차량은 외장 블랙 색상의 내장 sandstone 시트 색상입니다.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블랙 에디션을 원하셔서 블랙 에디션 작업을 한 차량이고요. 네, 천천히 차량 보면서 작업 내용이랑 차량에 대해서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연비가, 도심 연비가 10 정도 나옵니다. 지금 중량이 이 차량이 2톤이 넘는데 10 정도면, 가솔린이 10 정도면 굉장히 좀 잘 나오는 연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작업 내용을 하나씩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은 V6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갑니다. 3300cc V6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10단 미션에 후륜 기반의 사륜 차량입니다. 네, 작업 내용 좀 살펴드릴게요. 앞에 전면 그릴 도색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익스플로러 레터링 작업해드렸고요. 그리고 휘일 네 쪽 모두 블랙으로 도색해드렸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고요. 미쉐린 프라이머시 20인치 radial 타이어 들어갑니다. 4계절 타이어고요. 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익스플로러의 사이드 스텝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가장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포드에서 정품으로 저희가 지금 제공하고 있지는 않지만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 장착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물론 승하차 하실 때 밟고 이제 편리하게 이제 편하게 좀 쉽게 타시게끔 승하차 하실 수 있게끔 필요한 기능도 맞는데요. 또 다른 기능들이 있습니다. 다른 기능들은 이제 문콕 방지용도 가능합니다. 반대편 차량이 이제 문 열 때 사이드 스텝에 먼저 걸려서 문콕이 좀 예방이 되고요. 그리고 제 고객님 중에 한 분께서는 이제 사이드 스텝 장착하고 운행하시다가 한번 기둥을 한번 혼자 박으신 적이 있으신데요. 그때 이제 사이드 스텝이 먼저 닿아서 사이드 스텝만 찌그러지고 차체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만 한쪽만 교환하신 고객님도 계십니다. 그런 이제 사고나 이런 거에 차량 차체를 좀 보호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광각 미러, 저희 이제 운전석 쪽 미러가 좀 아무래도 저희께 다른 차량보다 고배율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편하시게끔 광각 미러로 좀 변경해 드렸고요. 그리고 도어 컷 부분하고 도어 엣지 부분, 네, PPF 처리 도와드렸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sandstone 시트입니다. Sandstone 시트로 같은 이제 색상 맞춰서 매트도 브라운 색상으로 깔아드렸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도 2.3 리미티드 차량이랑 실내나 외관 다 동일합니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5000 설치해드렸고요. 엠피온 하이패스 위에 배선 작업까지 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확실히 sandstone 시트가 실내가 좀 화사하게 표현해주는 시트인 것 같아요. 블랙은 아무래도 좀 단조로운 느낌이 있는데 sandstone 시트는 좀 화사한 느낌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어요. 단점은 이제 블랙 색상보다는 관리가 조금 더 힘들다는 건데, 그래도 그렇게 때가 잘 타는 재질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sandstone 시트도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2열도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차량은 7인승 차량만 나옵니다. 리미티드랑 동일하기 때문에 1열부터 2, 2, 3, 2 배열로 가거든요. 3열까지 해서 7인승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후면부 익스플로러 크롬 가니쉬, 네, 여기 wrapping 작업했습니다. Wrapping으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다른 점이 이제 우측에 하단에 네, 엠블럼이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4WD라고 돼 있어요. 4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하이브리드는 네, 하이브리드하고 4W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달라요. 네, 그리고 트렁크 매트, 네, 블랙으로 깔끔하게 작업해드렸고요. 옵티클래스 광각 미러 QXD 5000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블랙으로 이렇게 옆면까지 해두면 굉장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팅은 레이노 스페셜 9 원하셔서 네, 스페셜 9으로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전면 35%, 측후면 15% 가장 많이들 하시는 농도죠. 네, 그 농도로 작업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보통은 이제 유리막 코팅을 해드리는데 이 고객님께서는 유리막 코팅을 원하시지 않으시고 light PPF로 변경을 원하셔서 light PPF까지 발라드렸어요. 네, 제 유튜브 보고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께 제가 기본적으로 나가는 서비스들 안내해드렸고요. 차량 이제 색상별로 뭐 재고나 아니면 대기기간 궁금하신 분들은 저 권현진 과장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차량 가격은 지금 리미티드 등급이 6,310만원이고 3.0 플래티넘 등급이 7,160만원입니다. 그리고 3.3 하이브리드는 지금 6,920만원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 권현진 과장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